할렐루야. 저는 오늘 사무엘상 24장 1절에서 7절 말씀에 근거해서 사울을 살려주는 다윗이란 제목으로 같이 은혜 나누기 원합니다. 제목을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사울을 살려주는 다윗. 아멘. 여러분, 일생일대의 기회다라는 말 들어보셨지요? 평생을 살면서 한두 번 만날까 말까 하는 그러한 기회를 말하는데, 여러분들은 일생일대의 기회를 만나셨나요? 예, 아직 못 만나신 분들은 아직 기회가 있습니다. 일생일대의 기회 기다리고 있으니까 만나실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어떻게 보면 다윗은 일생일대에 한번 올까 말까 한 그런 기회를 만났다고 할 수 있는데, 그것이 과연 다윗에게 기회였을까? 우리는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광야는 참 살기 힘든 곳이에요. 그런데 그 광야에서 살면서 다윗은 우리가 아는 다윗으로 변합니다. 고난이 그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드는 것이죠. 다윗은 광야 생활을 통해서 그의 영성이 개발이 되어서 하나님이 진짜 자신에게 주신 기회인지 아니면 그것이 사단이 주는 유혹인지 그것을 잘 분별하는 사람으로 변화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참 인상적인 장면인데, 다윗은 참 하나님의 사람이 어떻게 행동하는가를 우리에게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다윗을 통해서 주님이 주시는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첫째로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생명은 주님의 손 안에 있다는 거예요. 2절부터 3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사울이 온 이스라엘에서 택한 사람 3,000명을 거느리고 다윗과 그의 사람들을 찾으러 들 염소 바위로 갈새 길가 양의 우리에 이른즉 굴이 있는지라. 사울이 뒤를 보러 들어가니라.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그 굴 깊은 곳에 있더니.
아멘. 블레셋 사람들을 쫓으러 갔던 사울이 블레셋 사람들이 도망가니까 이제 다시 다윗을 쫓고 있습니다. 다윗을 쫓아서 3,000명의 군사들과 함께 엔게디 광야로 왔는데 갑자기 용변이 마려운 거예요. 그래서 굴로 들어갑니다. 양의 우리에 있는 굴이라고 하는데 목자들이 목초지에서 숙소로 사용하던 곳이고 굴 앞에 돌을 쌓고 그 위를 가시 덤불로 덮어서 맹수들의 접근을 막았다고 합니다. 예기치 않게 길에서 한 걸음 옮겨 들어간 그곳이 사울에게는 사망의 장소였던 것입니다. 만일 다윗이 사울을 죽이려는 마음만 있었다면 사울은 살아나지 못했을 거예요. 지금 군사들을 동원해서 자기가 마치 어떻게 할 수 있는 것처럼 기세 등등해서 다윗을 죽이려고 찾아다니지만 어떻게 보면 하나님은 사울의 생명을 다윗의 손안에 넣어둡니다.
이것이 참 아이러니하게도 하나님의 뜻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역사는 이렇게 이루어집니다. 여러분, 우리가 늘 잊지 말아야 할 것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면 우리의 생명은 하나님의 손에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삶을 주관하시는 분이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내가 힘이 있고 내가 무슨 능력이 있고 재물이 있고 그래서 어떠한 일을 정말 내 마음대로 하려고 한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시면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그것을 잊으면 우리는 교만하게 되고 마치 내가 무엇을 할 수 있는 사람인 양 착각하면서 이 세상을 살아가게 되고 그런 행동을 하게 되고 그러한 행동들은 절대로 하나님께 영광 드리지 못하는 행동들이라는 것이죠. 특별히 죽음의 문제에 관해서는 이 세상에 어떤 사람도 죽음을 피할 수는 없는 겁니다. 중국을 천하통일한 진시황도 불로초를 구하려 하다가 결국 구하지 못하고 죽은 것 역사는 기록하고 있고요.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이 세상은 똑같은 사람이 없이 다 각양각색의 사람들이 살아가는데 어떤 사람은 아주 부자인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가난하고 많이 배운 사람이 있고 또 배우지 못한 사람, 착한 사람, 그렇지 않은 사람 여러 사람이 있지만 그 모든 사람들의 생명이 주님의 손 안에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은 일찍이 다윗이 요나단에게 했던 말이기도 해요. 사무엘상 20장 3절에 보면 진실로 야훼의 살아계심과 내 생명을 두고 맹세하노니 나와 죽음의 사이는 한 걸음뿐이니라. 또 누가복음 12장 20절에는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 가운데 한 부자가 그해 소출이 너무 많아서 창고를 다시 지어놓고 내 영혼아 즐거워하라. 내가 이렇게 소출이 많으니까 먹고 즐기리라 하는데 어리석은 자여 내 영혼을 하나님 오늘 가져가시면 그가 모아놓은 그 모든 소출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지요. 또 야고보서는 우리 인생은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이니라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이 아침에 기억해야 될 것이 무엇이냐면 우리는 언제나 죽음을 대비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어느 누구도 죽음을 피해갈 수 없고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언젠가 죽음을 맞이합니다. 그러므로 죽음이 내 앞에 나를 기다리고 있다라는 생각을 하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런 사람이 하나님께 영광 드릴 수 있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에녹은 아들 이름을 므두셀라로 지은 후 늘 죽음을 대비하는 삶을 살다가 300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다가 죽음을 보지 않고 하늘로 올라갑니다. 므두셀라는 창 던지는 자라는 뜻인데 창 던지는 자가 죽으면 종말이 온다는 그런 뜻이 있었기에 에녹은 늘 므두셀라를 보며 아, 종말이 곧 오겠구나 라는 그러한 겸손한 마음을 가지고 살아갔다는 겁니다. 여러분, 언제 죽음이 나에게 다가올 줄 모른다. 즉 내가 이 세상을 그냥 죽음과 상관없이 살아가는, 죽음과 상관없는 사람처럼 살아가고 있지만 죽음과 나 사이는 늘 한 걸음이다라는 이런 생각을 가지고 살아갈 때 진정으로 주님의 뜻이, 나를 향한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 우리가 깨달을 수 있다는 겁니다. 제가 한 통계를 보니까 재미있는 통계가 있어요. 집에서 죽거나 다칠 확률 이런 게 있더라고요. 보니까 1년에 32명 정도가 오븐에 요리하다가 연기에 질식해서 죽는답니다. 또 뭐 심장마비로도 죽고 뭐 많은데 뭐 먼지로도 죽고, 그렇게 죽음이 우리 가까이 있다는 것이죠. 또 집 밖에서 닥칠 확률을 보니까 뭐 다른 건 다 차치하더라도 1년에 292명이 번개에 맞아서 죽는다는 거예요. 그리고 자전거 타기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240만 명이 자전거를 타다 다치고 3296명이 죽는다 그럽니다. 여러분, 이것을 보면서 무슨 생각이 드시나요? 주님이 우리의 삶을 지켜주시지 않으면 우리는 한순간도 그 삶을 더 이어갈 수 없는 그런 어떻게 보면 나약하고 연약한 존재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마치 우리가 왕인 것처럼, 우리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것처럼 사울처럼 군사들을 이끌고 자기 마음에 안 든다고 다윗을 죽이려고 쫓아다니는 그러한 삶이 우리의 삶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여러분들이 누구를 미워하는 마음, 혹시 여러분들 마음 가운데 그런 마음이 있으시면 오늘 본문을 생각하시며 여러분의 삶을 한번 뒤로 한 발짝 물러서서 객관적으로 바라보시는 귀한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삶의 주관자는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의 생명은 하나님의 손에 있습니다. 내 생명을 지켜주신 그 하나님, 나만 지켜주시는 것이 아니라 내가 미워하는 그 사람도 지켜주시는 거예요. 주님께서 함께 하시지 않으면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러한 존재라는 것을 늘 기억하며 살아갈 때 주님 예비하신 귀한 지혜로운 삶을 살 수 있을 줄 믿습니다. 그러한 삶을 사시는 귀한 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난주에 제 친구 목사님 장인 어른이 소천하셔가지고 제가 조문을 갔는데 이제 그 요양원에 계셨는데, 요양원에 계신 분들은 소천하시기 뭐 이렇게 하늘나라 가시는 그런 것을 이제 많이 겪어봐서 아신대요. 그래서 전화가 와서 이제 가봤더니 이제 숨이, 우리가 이제 이게 숨이 들숨 날숨이 있어서 들숨 날숨이 우리 생명을 연장하는데, 이제 가족들이 다 모여서 이 말씀을 못 하시고 이렇게 하는데 숨이 이렇게 들어왔다 나갔다 들어왔다 나갔다 하다가 어느 순간 탁 멈추더래요. 그러니까 옆에 있던 그 기계도 삐 소리가 나면서, 그러면서 이 성경에서 호흡이 다 하시더라 라는 말이 무슨 말인지 깨달았다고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숨을 쉬면서 살아가는데 이 숨을 그냥 하나님이 걷어가시면 끝나는 거예요.
우리는 그러한 존재라는 것이죠. 물론 하나님이 귀하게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지만 이런 존재이다라는 것을 잊지 않을 때 우리는 주님 기뻐하시는 귀한 삶을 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주님 기뻐하시는 귀한 삶을 사시는 여러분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둘째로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람들의 의견을 잘 분별하여 하나님의 뜻을 알아야 합니다. 4절 같이 읽겠습니다.
다윗의 사람들이 이르되 보소서, 야훼께서 당신에게 이르시기를 내가 원수를 네 손에 넘기리니 네 생각에 좋을 대로 그에게 행하라 하시더니 이것이 그 날이니이다 하니 다윗이 일어나서 사울의 겉옷자락을 가만히 베니라.
아멘. 다윗과 함께한 사람들은 600명이었어요. 그런 600명을 3000명의 군사들이 쫓아니까 이 사람들이 너무 무서워가지고 다윗과 함께한 사람이 지금 굴에 들어가서 숨어 있습니다. 굴에 들어가서 숨어서 있는데 갑자기 굴 입구에 사람 소리가 나는데 자세히 보니까 사울이 들어와서 자기들 있는지도 모르고 용변을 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야, 그 전에 아마 그런 말을 들었던 것 같아요. 다윗의 원수를 다윗의 손에 붙일 것이니 너희들이 좋은 대로 행하라. 뭐 선지자가 이야기해 주었든지 그런 이야기들을 다윗뿐만이 아니라 함께했던 사람들이 다 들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들이 모여서 막 어떤 사람 옆구리를 쿡 치면서 막 그 기쁨이 막 넘쳐나는, 이제 고생 끝 행복 시작이구나, 그런 마음들이 있으면서 이제 다윗이 칼로 그냥 찌르기만 하면 모든 것이 다 끝나는 거야. 그 전에 선지자를 통해서 아니면 어떤 하나님의 사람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지금 이 말씀이구나, 오늘이 그날이구나 하면서 지금 다윗을 설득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다윗은 야훼께서 기름 부으신 그 주의 내 주를 내가 치는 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아니다라고 이렇게 그 사람들의 의견에 대해서 그것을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들의 의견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깨닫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분명히 그들의 말은 논리적으로 맞는 말입니다. 하지만 그들의 말 가운데 무엇이 부족하냐면 하나님을 빌어서 그들은 말하지만 그들의 충고는 하나님을 배제한 충고였어요. 그냥 자신들의 생각을 그대로 다윗에게 요구하는 그러한 충고였습니다. 하나님의 뜻과 맞지 않는 충고였고요. 다윗은 이러한 충고들 가운데 무엇이 하나님의 뜻인지 잘 구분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뜻을 구분하는 것만큼 중요한 것이 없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뜻을 구분하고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다라고 알게 되면 모든 문제는 다 해결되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가 지도자로서 여론을 존중하는 것 참 중요하죠. 다른 사람들의 의견을 잘 듣고 그들의 의견을 잘 수렴해서 공동체가 좋은 방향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방향으로 잘 나가도록 이끌어가는 것이 지도자의 의무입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면 아무리 사람들이 이렇게 이야기한다 할지라도 그것이 정말 하나님의 뜻인가 구별해 보아야 하는 것이 리더십의, 지도자의 가장 중요한 덕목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가데스 바네아에서 12명의 정탐꾼이 가나안 땅을 정탐하고 돌아와서 보고를 합니다. 10명의 정탐꾼은 부정적인 보고를 하고 여호수아와 갈렙은 긍정적인 보고를 하죠. 요즘 우리가 너무 좋아하는 다수결로 따지자면 10대 2입니다. 절대로 2명이 10명을 이길 수가 없어요. 하지만 수가 적다 그래서 거기에 하나님의 뜻이 없는 것이 아니에요. 그러므로 우리는 많은 사람들이 동의한다고 해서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찾아보고 기도하고 나가는 자세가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거예요. 다윗은 사람들의 말을 따르기보다는 하나님의 뜻을 먼저 생각했습니다. 그의 고통과 그와 함께한 사람들의 고통을 한 번에 끝낼 수도 있었지만 그렇게 하지 않고 그는 하나님의 뜻을 쫓아가는 모습을 보이지요. 이 다윗의 결정을 보고 우리도 배워야 합니다. 에베소 5장 17절에 보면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든 환경이, 모든 사람이 그렇다고 이야기를 해도 조용히 그 문제를 가지고 골방으로 들어가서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분별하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길을 열어주실 줄 믿습니다. 다윗이 하나님의 뜻을 따랐을 때 하나님은 환경을 초월해서 다윗을 지켜주셨고 그리고 다윗은 이스라엘의 왕이 될 수 있었어요. 지금 순간에 작은 것을 얻으려고 하나님의 뜻을 버리지 마시고 나중까지 역사하시는 놀라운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시는 귀한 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전에 제가 선교국장으로 있을 때 한 분 목사님이 오셔서, 목사님 제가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저기 선교사로 가라고 그러시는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그래서 가면 되지 무슨 이렇게 뭐 걱정을 하냐고 그랬더니 제가 거기를 미리 가봤는데요. 가보니까 비자도 안 되고 집도 없고 아이들 교육도 안 되고 그리고 춥고 사람들이 다 가지 말라 그러고 환경은 하나도 갈 만한 곳이 못 됩니다. 그래서 갈등이 생깁니다. 그래서 제가 뭐라 그랬냐면 예전에 나도 그랬어. 내가 선교사 때도 처음 나갈 때도 환경은 정말 너무나 열악했지만 하나님이 가라 그래서 갔는데 선교사역을 잘하고 왔으니 환경을 바라보지 말고 주님 뜻을 따라가라고. 그랬더니 이 목사님이 다행히 제 의견을 받아들여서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선교지로 갔습니다. 몇 년 후에 다시 돌아와서 저에게 이야기를 하는데, 아휴, 그때 목사님 말씀 듣기를 정말 잘했다고.
정말 재밌게 사역 잘하고 있다고, 감사하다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주님의 뜻을 따라가면 주님이 책임져 주시는 거예요. 환경을 따라가면 환경이 책임져 주지 못합니다. 여러분, 사람을 따라가면 사람이 절대 우리를 책임져 주지 못해요. 우리를 책임져 주실 분은 전능하신 하나님, 우리를 만드신 하나님, 지금도 나를 사랑하신 하나님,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의 뜻을 따를 때 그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십니다. 주님의 뜻을 따라가는 귀한 분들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셋째로 다윗은 선한 양심의 사람이었어요. 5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리한 후에 사울의 옷자락 뱀으로 말미암아 다윗의 마음이 찔려.
아멘. 다윗은 사울을 죽이지 못하고 옷자락만 가만히 베지요. 그런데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이, 다윗은 그렇다 치더라도 그 중에 한 사람만이라도 그냥 칼을 뻗어서, 팔을 뻗어서 사울을 찔렀으면 사울이 죽었을 텐데 다윗과 함께한 사람들도 전혀 아무런 행동을 하지 않고 있어요. 그들은 왜 그랬을까요? 이스라엘의 복장을 보면 겉옷과 속옷이 있는데요. 속옷은 지금 우리가 입고 있는 그런 언더웨어 개념이 아니라 집안에서 그냥 편하게 입고 생활할 수 있는 평상복의 개념이 속옷이고, 겉옷은 사각형으로 되어 있어서 네 귀퉁이에 옷술이 있었고요. 가운데를 뚫어서 거기다 목을 넣어서 이렇게 입는 그러한 여러 가지 용도로, 담요로도 쓰고 추울 때는 뭐 여러 가지 용도로 쓰는 그러한 옷인데, 그 겉옷에 네 귀퉁이에 옷술이 있는데 그 옷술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원어로 찌찌트라고 하는데 그 옷술의 매듭이 모두 달라가지고 사람들은 그 옷술만 보면 아, 저건 누구의 옷이구나 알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신약시대에 예수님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을 책망하실 때 너희들은 사람에게 보이려고 옷술을 길게 하느니라, 그런 말씀이 이 신약에도 있습니다. 여기서 다윗이 옷자락을 잘랐다고 하는데 그 옷자락은 사울을 상징하는 그 옷술, 찌찌트를 잘랐다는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함께한 사람들도 어느 정도 그 사람들을 수긍할 만한 것이죠. 그러니까 다윗이 사울을 죽이지는 않았지만 사울의 상징을 잘랐으니까 아, 우리도 어느 정도 이해를 해야 되겠다라는 그런 마음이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다윗은 그것을 자른 것도 마음에 찔려 했습니다. 양심에 걸려 했어요. 여러분, 살아있는 신앙인의 척도는 그 사람의 마음이 얼마나 깨끗한가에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 양심이 살아있어야 돼요.
신앙과 양심은 불가분의 관계가 있습니다. 히브리서 9장 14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하물며 영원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흠없는 자기를 하나님께 드린 그리스도의 피가 어찌 너희 양심을 죽은 행실에서 깨끗하게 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하지 못하겠느냐.
아멘. 예수 그리스도로 거듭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거듭난 성도들은 양심이 살아난다는 거예요. 그리고 양심이 활발하게 움직인다는 겁니다. 디모데전서 1장 19절 읽겠습니다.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지라. 어떤 이들은 이 양심을 버렸고 그 믿음에 관하여는 파선하였느니라.
베드로전서 3장 16절입니다.
선한 양심을 가지라. 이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너희의 선행을 욕하는 자들로 그 비방하는 일에 부끄러움을 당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여러분, 코로나19로 막 마스크가 품귀 현상을 빚을 때 제가 뉴스를 보니까 어떤 마스크 공장 사장님이 정말 양심적으로 그 가격을 올리지 않고 그 전에 팔던 가격으로 그대로 마스크를 판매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양심이 살아있는 사람이죠. 그런데 다른 분은 막 폭리를 취하려고 감추고 그래서 사람들이 막 죽어 쓰러져 가는데도 그것을 풀지 않고 그러는 모습들이 또 있었어요. 양심이 마비된 사람이죠. 어떻게 보면 본문의 말씀처럼 양심이 죽은 사람이에요. 여러분, 우리 크리스찬들의 양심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러분의 양심은 어떠십니까? 살아계신가요? 할렐루야. 여러분의 양심이 살아계셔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이, 성령께서 우리는 늘 함께 하시는 그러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예수 믿는 순간 성령께서 우리에게 오셔서, 그리고 우리가 늘 기도하고 예배 드릴 때 성령 충만함을 받죠. 기름 부으심이 임하죠. 그러므로 우리가 나쁜 짓을 하려면 성령님이 찔림을 주시는 거예요. 너 그렇게 하면 안 돼. 그렇게 살면 안 돼. 그럴 때 돌이키면 죄에 빠지지 않게 되죠. 그런데 그 찔림을 무시하고 계속해서 죄를 짓다 보면 나중에는 아무리 성령님이 찔러도 감각을 못 느끼게 되는 양심의 화인을 맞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제일 무서운 것이 양심의 화인을 맞는 겁니다. 예수님도 그러셨어요. 내 이름을 부인하면 용서를 받지만 성령님을 부인하면 용서받지 못한다고. 지금 이 다윗은 광야에서 너무나 너무나 고통스럽게 정말 힘들게 생활을 했는데 그 고통이 그의 양심을 살리는 역할을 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정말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많은 어려움들을 겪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어려움을 겪을수록 양심이 살아난 사람이 있고 어려움을 겪을수록 양심이 마비되는 사람이 있어요. 여러분은 어느 쪽으로 가기를 원하시나요? 저는 여러분의 양심이 살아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의 양심이 살아나기만 하면 하나님이 놀랍게 도와주실 거예요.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
시퍼렇게 살아계신 하나님이세요. 정말 지금도 살아계셔서 우리를 도와주시는 그 하나님이 우리가 양심적으로 주님 뜻 가운데 살아가기만 하면 모든 거 다 책임져 주시고 우리의 문제 해결해 주실 줄 믿습니다. 다윗의 양심이 다윗을 살립니다. 고난이 우리의 양심을 살리기를 원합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양심에 어긋난 일을 하게 되면 결국 그 부담감으로 우리는 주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되는 거예요. 광야 생활이 다윗에게는 힘들었지만 또 다른 다윗의 위대함을 끌어낸 것처럼 코로나19로 많은 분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지만 그 가운데 여러분들이 정말 하나님의 위대한 사람으로 다 쓰셔서 많은 사람들을 주님께 인도하는 귀한 우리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 다윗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생명이 주님의 손 안에 있음을 절대 잊지 말고 늘 죽음을 준비하는 우리 모두가 다 되게 도와주옵시고, 주님, 사람들의 의견, 환경보다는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 주님의 뜻을 따르는 우리가 되게 도와주옵소서. 주님, 아무리 어렵고 힘들어도 양심을 속이지 않게 도와주옵시고 양심이 살아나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되게 함께하여 주옵소서. 은혜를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